자, 요즘에 다육이가 많이 웃자라면, 어, 요즘도 많이 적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적심, 어, 적심 이렇게 이렇게 막 웃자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웃자라면 웃자라면 막 자르고 싶어요. 아우, 너무 보기 싫으니까. 이거, 이것도 이제 비치오리대인데, 음, 이거는 제가 심은 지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아요. 다육이 자체가 많이 오래되지가 않았으니까 더 웃자라죠. 다육이는 오래 안 됐으면은 또 심어 놓으면 많이 웃자라요. 이렇게 틈이 이렇게 많이 벌어지고, 예, 그런 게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벌어지고, 어, 빵빠레 얘도 잘, 잘 웃자라는데 이렇게 막 입이 길어지고 막 이렇게 안 이쁘게 됐잖아요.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이런 웃자란 것들을 이제 보기 싫다고 한 이 여름에 막 이렇게 잘라줘요. 이것도 이렇게 잘랐는데 거기서 또 웃자란 거예요. 예, 이렇게 잘랐는데 여기서 잘랐는데 잘랐는데 또 웃자란 거예요. 그래서 습도가 많을 때는 잘라도 웃자라요. 그래서 지금은 적심을 꼭 해주시면 또 이렇게 웃자라는 건 진짜 답이 없어요. <laughs> 잘랐는데 웃자란 거는 진짜 저희가 없잖아요. 그래서 웃자랐다 하더라도 음, 잘라주지 않는 거, 잘라주지 않는 거 지금은 그냥 꾹 참으세요. <laughs> 제가 막 허벅지를 꼬, 꼬집으면서 참으라고 하거든요. 이거 보고 있으면 계속 막 자르고 싶어요. 음, 그렇지만 지금은 잘라줄 때 아닌 거 좀 이렇게 가, 조금 눈에 안 보이는데 좀 이렇게 두세요. <laughs> 잘라놓으면 또 이렇게 웃자라니 지금은 절대 적심을 하지 않는다. 팔월 한 달 적심을 하지 않는다. 또 웃자라요. 잘라면 또 웃자라니까 그건 절대 적심하면 안 되거든요. 예, 우-, 적심에 또 웃자라면 그거는 <laughs> 안 되니까. 그리, 그리고 두 번째는, 음, 분갈이를 해놓으면은 아직 뿌리가 덜 잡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웃자라거든요. 웃자라요. 이렇게 간이 건거 이렇게 벌어져, 벌어져 가요. 예. 그래도 요것도 그냥 놔둬요. 예.
이거는 가을에 다 처치해 줄 방법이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영상으로 올리겠지만 이렇게 많이 웃자라요. 막, 막 tum, tum성tum성 벌어지고 퍼지고 막 웃자라는데, 요것도 그냥 놔주는 거, 잎도 떼지 않는 거. 음. 그리고 요거 분갈이를 해놨는데 너무 퍼래지니 또 막 햇볕도 막 엄청 쨍한 햇볕을 내두면은 요즘에 다육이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까맣게. 어, 이런 거는 지금 뿌리는 잡지 못했는데 막 떼약볕에 놓으니까 이게 막 그냥 익어버리는 거거든요. <laughs> 익어버리는 거. 이거가 제일 요즘에 막 저기 한데, 분갈이를 안, 안, 분갈이를 해서 뿌리가 안 잡힌 상태에서 아주 떼약볕에 강한 빛을 보이면 이렇게, 어, 익어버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물론 뿌리, 화분에서 뿌리가 안 잡힌 상태에서 떼약볕에 내놓으면 그것도 그럴 수 있어요. 까매질 수 있어요. 그래서 분갈이를 해 놓은 후 가만 내두는 거, 잎도 따지 않고 너무 떼약볕도 안 되고 그냥 가만 내두는 거. 그리고 요즘 막 이게 또 저기 분갈이 해놓은 것들이 이렇게 웃자라잖아요. 분갈이 해놓은 것들이 이제 뿌리가 안 상태에서도 막 웃자라는데 그때도 자르지 않기. 예, 그것도 두 번째 중요하고요. 아, 이거 이거 웃자란 거 보세요. <laughs> 이거는 제가 이렇게, 음, 따가지고 놓은 건데, 옛날에 뭐 스탈리, 뭐 청홍, 뭐 이렇게 콩같이 생긴 걸 따서 이렇게 놓으라고 많이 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여름 되면 웃자라, 웃자라요. 그렇지만 이건 하나 문제가 안 돼요. 가을에 또 잘라서 해주, 소복하게 해줄 수가 있거든요. 통통하게. 그래서 이거 그냥 요렇게, 아, 그냥 여름에 니네 마음대로 자라라 <laughs> 하고 그냥 두시면 돼요. 그럼 가을에 이렇게 이렇게 똑똑똑똑 해서 요 위에 올려놓고요. 예, 그러면은 카, 칸을 메꾸면서 또 통통해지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 첫 번째 올라오는 것들은 대가 가늘어져요. 그래서, 어, 자르고 자르고 한 두 번 정도 잘라주, 해마다 한 두 번을 잘라주면요, 대가 단단해져 가지고 내년에는 덜 웃자라기도 하지만 다육이가 더 이렇게 묵은 다육이가 되죠. 예뻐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걱정할 필요가 없이 지금 너무 마음, 어, 막 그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이런 것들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키우다 보면은 요건 요렇고 저건 저렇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빵빠레도 많이 웃자랐잖아요. 퍼지고. 그래도 이런 것들도 제가 가을에 아, 요런 거는 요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이, 이, 말씀드릴게요. 스트레스 마-, 받지 마시고요. 아, 얘는 좀 웃자랐으니까 가을에, 음, 또 영상을 보시면 돼요. 막 퍼지잖아요. 쭉쭉 늘어지고. 이것도 좀 덜 다, 다져서 그런데 이런 것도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렇지만 지금 막 적심을 해준다던가 뭐, 뭐 분을 새로 갖다 주든가 또 모아준다던가 막 뭔가를 막 해주는 필요가 없어요. <laughs> 가만히 놔두시면 되고, 또 이것도 비치유리대도 이렇게 웃자랐잖아요. 그래도 이거를 막 자르실 필요가 없어요. 이건 대도 있어도 예쁘잖아요. 그래서 가을에 제가 아 이렇게 웃자란 것들은 어, 한 팔월 말, 팔월 중순 이후서부터는 제가 그런 걸 할 건데, 아, 이런 것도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놔두세요. 스트레스 받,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아도 돼요. 나중에 목대시 어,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올해가 지나고 내년은 조금 더 괜찮아요. 얘, 얘가 더, 대가 더 단단해지면요. 잘 안 웃자라죠. 예. 자, 이게 똑같은 비치유리대인데요. 요거는 올 봄 그때 좀 심은 거고요. 이거 대가 아직 여리잖아요. 이거는 한 이 년, 삼 년 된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한 여름에도 끄떡없어요. 물론, 물론 화엽은 지지만 이렇게 웃자라거나 그런 게 덜하죠. 네, 이런 것들 이렇게 돼요. 조금 조금씩 일 년이 지나고 조금 지나면 조금 조금씩 키우기가 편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지금은 좀 웃자랐더라도 가만히 두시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어, 말리는 거. <clears throat> 말리는 거는 지금, 어, 좀 많이 말리잖아요. 이렇게 이것도 말리고, 말려서 죽진 않으니까요. 이렇게 말려보세요. 창도 말리고요. 이렇게 뭐든지 말려요. 이렇게 말리고. 어. 약간 내가 자신이 없어, 여름에 자신이 없어 그러면 이렇게 말리시면 돼요. 전혀 적이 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서 한 팔월 말쯤이나 구월 초에 심으면 되거든요. 얘, 얘, 음. 얘 엄청 웃자라잖아요. 이런 것들 다 말려보세요. 네, 뭐 제가 화이트 그리니도 말리고 다 말려보세요. 두들리아들을 자꾸, 어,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에 뭐 싸가지고 막 말리, 그 넣었다가 <laughs> 어, 그랬다가 막 가을에 심으라고 하는데, 어, 그게 맞으시면 그렇게 심어도 되지만은 이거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실온에 놔두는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냉장고에 두고 이렇게 씨, 아직 발화되지 않은 씨 같은 거는 원래 냉동실이나 김치 냉장고나 이런 그 그런 상태로 보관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직, 이거는 지금 그렇지가 않은 상태잖아요. 씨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실온에 말리시면 돼요. 너무 떼약볕에만 안 말리면은 어, 그냥 건조하지 않고 그냥 괜찮아요. 그래서 요 정도만 말리셔도 나중에 가을에 심기가 더 편하고 자리 잡기가 더, 음, 더 이로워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거가 음, 제일 저기 뭐 그게 맞으시면 그렇게 해주셔도 상관은 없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말리시는 거를 저는 많이 권합니다.